요즈음 매일 확진자 수를 확인하는 게 일과가 되었다. 오늘 뉴스를 보고 확진자 마흔일곱 명. 왠지는 모르지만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다고 느껴진다. 그럼 지금 세계는? 하루 확진자 미국 이만 사천사백오십 명, 스페인 팔백팔십칠 명, 이탈리아 사천삼백십육 명, 대한민국 마흔일곱 명, 일본 삼백육십일 명. 그럼 중국은 확진자 서른여덟 명, 대부분이 외국에서 유입된 환자라고. 그러나 통계에 대한 신뢰도가 없다. 그럼 세계적인 추세는? 다행히도 미국, 스페인, 이탈리아 등은 점차 줄어드는 추세이다. 반면에 일본은 올림픽을 연기한 시점부터 급격히 증가 추세이다. 문제는 아직 심각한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 위주로 많은 검사를 하지도 않을 뿐더러 검사 대상자 대비 확진자 비율이 사십에서 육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다. 사월과 오월이 정말 걱정되는 나라이다. 국민들이 불쌍하게 느껴지기까지 한다. 그럼 확진자 오십 명 아래인 마흔일곱 명의 의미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중에서 급격한 증가를 보인 후 빠르게 안정세를 보이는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다른 많은 선진국에서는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를 보여준다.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이 안정된 추세를 보이자 세계의 민주주의 국가들은 중국과 다른 민주주의 이념을 가지고 강제 봉쇄 등 강압적인 형태가 아닌 시민의식의 기본 바탕을 둔 민주주의를 대표할 성공 모델을 찾게 되었다. 그 성공 모델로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다른 많은 선진국들은 야외활동 금지, 상점 영업 금지, 도시 봉쇄 등의 조치를 취해도 대한민국과 같은 빠른 감소와 안정을 찾지 못했다. 따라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이상을 실현하면서 강력한 리더십, 의료인들과 일반인들의 헌신, 새로운 기술 개발을 한 기업의 협업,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훌륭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위기를 극복한 최초의 국가이자 유일한 국가이다. 확진자가 오십 명 이하로 되었다는 것은 민주주의 이념을 가진 상태에서 앞으로 한 자리 숫자로 갈 수 있다는 희망과 함께 완전한 극복도 가능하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이와 함께 방심하지 말고 좀 더 긴장하는 자세도 요구된다. 특히 요즈음 교회에서 오프라인 예배의 재개 등 아직 완전히 극복된 것이 아님을 주지할 필요가 있다. 그와 함께 대통령을 위시한 우리나라의 의료진들, 자원봉사자분들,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에 적극 참여하시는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게 느껴진다. 우리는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